아, 아니요, 혹시 청소 노동자분이세요?
예, 예.
아, 그러시군요. 근데 어떻게 밖에 나와 계신지.
아, 잠깐 나왔다가 가셨어요.
아, 잠깐 나오셨는데 못 들어가고 계신 거구나.
예.
아, 그러시구나.
못 들어가요.
그러면 혹시, 아,
제가 아까 봤어요. 안에서 촬영했어요. 우유하고 이 유리창 깨진 대로 그 넣어주니까 보안이 갖고 뛰는데 저기서 촬영하더라고.
예, 예.
우리 여사님들, 안에 여사님들 촬영한 거 여기다 보내달라 그래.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이제 페이스북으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농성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농성이요?
아, 그러니까 이 시위를 이렇게 고용승계 해달라라고 얘기를 어떻게, 이런 주장을 언제, 예, 예.
예. 저희 80명을 1년 전에 좀 혜택 좀 보려고 노조를 만들었거든요.
예, 예. 아, 1년 전에요?
예.
예.
1년도 넘었어요. 그러니까 재작년 10월 달에 시작했으니까.
아, 아,
그런데 한 번도 이렇게 협상을 해도 협상을 안 해주고 연말에 다 80명 해고시키고 이거는 계약 그 직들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아무 하자가 없다.
예, 예, 예. 하자가 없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정말 좀 목이 메이신데 저도 참 마음이.
예. 저 어떻게 말을 하시고 갑자기 당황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정규직이 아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고용노동청에서 얘기 다 받아주지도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저희들이 뭐라 하냐면 자기네들이 사람 시켜서 인터넷 댓글을 올리나 봐요. 언제까지 니네 뭐 먹여 살려야 되냐, 뭐 계약직인데 뭐 그러면은 정부에서 그거 뭐지?
아, 얼마나.
그 정부에서 뭐 이렇게 일용 근로자들 쓰는 사람도 그러면 이렇게 시위하면 다 해줘야 되냐, 막 댓글에 자기네들이 사람 시켜서 썼겠지.
그 LG가 이렇게 돈 풀어서 댓글 쓴 거라고 제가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아니, 그랬어요?
상처받으시면 안 돼요. 예, 예. 상처받으시면 안 돼요.
어떻게 정보를 흡수했어요? 나는 우리는 의심만 했는데.
아, 아니, 저희 여기 많은 분이 또 와셨잖아요.
그러면서 뭐 또 거기에 뭐라고 썼냐면 그러면 누구들 남편 잘 만나지.
아, 예.
그게 말이라고 합니까?
그게 말이니,
그리고 우리가 LG한테 수백만 원을 더 달라니까, 수십만 원을 더 달라니까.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는요, 자기네들이 60원 올라준다 했어요, 시간당.
예, 예. 아, 예, 예.
최저임금에서 다음은 몇백 올려주고, 그 다음에 정년이 청소하고 경비는 우리는 몰랐는데 노조 들고 보니까 65세에서 70세까지 건강하면 할 수 있다 하더라, 정부에서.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 좀 해달라.
음,
그랬더니 뭐 늙은 꼬부랑 할머니를 니네들 일시킬 수 있냐, 뭐 너네들이 장사해서 사람을 써봐라, 이러면 댓글이 다 올라오대요.
음. 아우, 그 댓글은요, 하나도 이제 보지 마세요.
예, 그런데 예, 그런가 근데 세상에 LG가 우리들이 다 팔아줘서 사는 LG잖아요.
저희들이 쓰는 게 아니고 돈 받고 쓰는 거예요, 그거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진짜 최저임금만 그것도 못 받고 인지까 일을 했거든요.
아, 그게,
그런데 문제는 최저임금을 우리가 많이 올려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노조도 그렇게 나쁘게 하지도 않았는데 뭐라고 소문내고 다냐면 민주노총 사람들이 너무 무리하게 한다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 예.
1년 지금 재작년 10월달에 시작했으니까 몇 년이에요?
예, 예, 예. 예.
18년인가?
작년 10월.
모르죠, 제가.
19년 10월인가?
19년 10월.
1년 넘었잖아요, 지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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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19년 1월에 시작했는데 그렇게 선의적으로 우리 조금만 해달라고 해달라고 해도 협상을 안 하더니 연말에 이렇게 다 자르려고. 그래갖고 80명 다 자르고 법적으로 자기네들은 부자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
자르려고. 아,
200에서 500까지 1호금까지 줘가면서 다 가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1호금보단 한 1, 2년만 우리 아줌마들 길어야 2, 3년이에요.
예, 예. 응, 응, 응. 그러게요. 맞아요.
그러면 2, 3년 일 시킬 동안 저렇게 경비 보안들 100명씩 막 풀어놓잖아요.
아,
사진 찍어보세요. 그러지 1호금 200에서 500 줄 것 같고 합하면은 세상에 우리 2년 3년 있다가 그 조금 대우해주다가 가면 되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우리 돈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붙잡아도요 몸이 아프면 가야 되고 우리 나이 먹으면 간다고요.
그 왜 이리 악질입니까? 진짜 악질이야, 악질. 음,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데 세상에 보안들 돈 줄 돈 있고 200에서 500까지 줄 돈은 있어도 이렇게 안 주겠다고.
음, 그러니까요. 아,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정말.
그러면 그것까진 좋아요. 시위를 하면 아줌마들이 저 안에서 뭐를 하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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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뭘 얼마나 한다고.
저는 잠깐 밖에 나왔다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저 아줌마들이 뭐를 한다고. 세상에 새해인데 저 아침에 컵라면 먹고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아, 화장실도 막고,
화장실도 막아버렸죠. 예, 인잔 터졌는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전기도 다 끊어버렸죠.
전기도 끊고, 아,
인터넷 안 되게. 그러면 밥을 아침에 왔는데 내가 집에를 잠깐 볼일에서 갔다 온 게 여기 들어올라고 하니까 못 들어오는데 아침에 낮에 놓은 밥이 여기가 얼었더라고.
응, 응, 응.
근데 내가 눈물이 나요 안 나요?
그러니까, 눈물이 나지.
초코파이하고.
그럼요, 눈물이 나죠.
그래서 저기 가서 우리 그 지부장님들한테 물어본 게 점심 밥이 못 들어갔대.
아이, 저도 눈물 나네. 음, 못 들어갔어요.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
지금 시간이 7시 17분이야, 벌써.
아까 6시 40분에 저녁 밥차가 왔는데 지금까지 한 3일 동안요 밥은 넣어줬어요.
응, 맞아요, 왔어. 음,
사람은 못 들어가게 막아서도.
그러니까요. 응, 응.
근데 오늘부터는 밥도 못 들어가게 안 하잖아요. 이게 제 생각에는 내가 짧은 생각으로 무식할지 모르지만요, 사형수도 밥은 먹여서 사형시키는 걸로 저 알아요.
그러니까.